지난 한 주 동안 있었던 또 하나님의 은혜와 또 사랑을 잠깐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난 안식일 오후에 점심 식사할 때쯤에 5월 생일자 축하 파티를 했습니다. 우리 최혁진 장로님 그리고 한주아 청년, 지금 병상에 있어서 우리 장로님께서 아버지 되시는 한희수 장로님께서 대신 자리에 계셨습니다. 우리 한주아 청년 다음 주 금요일까지 이제 입원해 있고 이제 요양병원으로 이제 옮기게 될 것 같고 잘 호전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지난주에 두 번째 이제 티타임을 가졌습니다. 일주일 동안의 삶을 우리가 나누고 함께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그런 아주 따뜻하고 감동적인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난 안식일 원래 티타임 시간보다 조금 늦게 시작했는데 또 기다려주시고 또 함께 참여해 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조나 사모가 오카리나 교실을 이제 하고 있는데 우리 세 분 집사님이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이신희 집사님, 김정순 집사님, 조연아 집사님. 네, 책도 구입하고 또 이렇게 어떻게 할지 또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뒷북 치셔도 괜찮으니까 <laughs> 원하시는 분 있으면 조나 사모에게 이야기하셔서 이번 기회에 오카리나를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기준으로 총 7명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제 구독 신청을 이제 해주셨습니다. 김지현 집사님, 임숙자 집사님, 원지훈 집사님, 조연아 집사님, 최옥희 집사님, 한유수 장로님, 그리고 저. 혹시 아직 좀 신청이 조금 안 되신 분들은 우리 이정희 집사님께 구독 신청 문의를 해주시고 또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여기 마당인데요. 해먹을 설치했습니다. 제가 누워봤는데 튼튼합니다. 예, 500kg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한 두세 분이 같이 들어가도 <laughs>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오시면 이렇게 들어오셔서 한번 누워보시고 또 그늘이 항상 있어요. 이게 소나무가 전지가 안 된 게 다행인지 <laughs> 그래서 여기가 그늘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셔서 한번 옛 추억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 안마봉사 저희가 2차가 마무리됐습니다. 5주 동안 해서 1차, 2차 이렇게 벌써 마무리가 됐고 6명의 지역 주민들이 이번에 2차에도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각 10회씩 안마를 받으셨고요. 김영조 장로님께서 이제 계속 봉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장로님이 거기에 이제 들어가는 침을 계속 이제 헌신을 하고 계시고요. 우리 김정순 집사님께서 그 안마 받을 때 이제 파자마를 갈아입고 하거든요. 이제 그거를 계속 세탁을 이제 해주고 계시고, 그리고 건강빵을 이제 만들어서 이제 오시는 지역 주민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오후에 이제 건강 강의가 있을 건데, 그 건강 강의에 이제 방석, 구도자들과 손님들을 위한 방석을 또 기증을 해주셨습니다. 그 최옥희 집사님하고 또 조은아 사모님, 또 환영 인사, 선물 전달, 또 혈압 체크 이렇게 도와주고 계시고요. 저는 이제 홍보하고 등록하고 또 관리하는 일을, 또 연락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재현 집사님, 김종웅 장로님, 원준 집사님께서 시조와 가정과 건강을 교회로 헌납을 해주고 계시는데, 그것들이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잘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영조 장로님과 황종 장로님께서 TV를 기증해 주셨습니다. 먼저 김영조 장로님 기증해 주셨던 게 이제 조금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 작아서 좀 크면 좋겠다 했는데, 또 황종 장로님께서 큰 걸로 또 기증해 주셔서 오늘 또 시원하게 또 이렇게 잘 말씀이 잘 전달될 수 있으리라 그렇게 기대해 봅니다. 우리 최옥희 지사님께서 특별 헌금을 해주셨습니다. 본당 카페트 청소, 그리고 식당 식기세척기 및 식기건조기 설치를 위해서 특별한 헌금을 주님께 드려주셨습니다. 조인아 집사님, 요 앞에 꽃 이제 항상 화분 관리를 하고 계시는데, 아름다운 꽃을 또 이것을 또 밖에 있는 꽃을 또 잘 또 꺾어서 <laughs> 보기 좋게 또 우리에게 또 이렇게 해주셨는데, 하나님께 영광이고 또 이 성전을 더 아름답게 가꿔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제 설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문은 룻기 1장 1절부터 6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하얀색 글씨를 읽고 우리 성도님들 주황색 글씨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 뒤에 남았더라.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들어오려 하여.
유다 베들레헴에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이름이 말론, 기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흉년이 들어서 그들은 모압 지방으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 그림을 사진을 보시면, 지도를 보시면 이 유다 베들레헴이라는 곳에서 모압으로 이주를 하는 이 그림입니다. 화살표를 따라가신 모압으로 갑니다. 가깝지 않은 거리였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방 땅이었습니다. 모압 지방으로 이주해서 흉년을 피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서 어떤 일이 일어나죠? 남편 엘리멜렉이 죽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남은 가족들 마음이 어땠을까요? 슬프고 절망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내 나오미는 절망 가운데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두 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세 식구는 서로를 의지하며 모압 지방에서 꿋꿋하게 살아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나오미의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은 모압 여인과 결혼을 했습니다. 이방 땅에 살기 때문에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할 수밖에 없었죠. 그들의 이름이 오르바하고 룻입니다. 나오미는 지금까지 두 아들만 바라보며 버텼습니다. 이를 악물고. 그런데 이제 두 아들뿐만 아니라 두 며느리까지 생겼습니다. 이제 웃음을 좀 되찾을 수 있었을까요? 어느덧 모압 지방에 자리를 잡은 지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남편을 잃은 슬픔도 감당하기 힘들었는데 두 아들을 또 보내다니. 나오미의 눈에서 피눈물이 흐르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나오미의 기구한 인생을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나오미는 흉년을 피해서 우상숭배가 난무하는 모압 지방으로 이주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났습니다. 외롭고 허전할 뿐 아니라 가난과 멸시까지 당해야 했습니다. 당시 여성이 이 생계를 꾸려나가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압 지방에는 친인척이 없었습니다. 이방인이었습니다. 오히려 본인들이 이방인 취급을 받았습니다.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을 보면서 이를 악물고 하루하루를 거의 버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 아들까지 죽고 말았습니다. 나오미 어떤 희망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세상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그런 절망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혹시 우리 성도 여러분도 이러한 절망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예전에 한 장례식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미망인은 제가 잘 아는 분이었습니다. 고인이 된 분은 원래 공황장애와 우울증으로 이렇게 계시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녀들이 초등학생이었습니다. 장례식장의 분위기 어땠을까요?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 울고만 있고 아주 무거운 분위기가 그 장례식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미망인의 마음이 어떨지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그 빈소와 장지에 함께 있어주고 함께 울어주는 것, 그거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 미망인의 절망적인 마음, 그리고 나오미의 절망적인 마음. 나오미가 이런 절망 가운데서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녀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힘들고 괴롭고 의지할 사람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밖에 할 수 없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만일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나오미는 그 고난을 극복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오미가 하나님께 의지하고 나아갔을 때 한 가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오미가 어떤 상태였다고요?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뭘 경험했다고요? 회개. 사실 이 정도 고난이면 하나님께서 나오미에게 내가 너무 심했다, 내가 널 돌보지 못했구나 하고 오히려 미안하다고 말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나오미가 절망 중에 기도를 하는데 왜 회개했을까요? 기도를 하는 가운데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가운데 그의 마음속에 이러한 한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이게 무슨 장면일까요?
10년 전에 유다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을 때 가족과 함께 그곳을 떠나 모압 지방으로 이주하는 장면입니다. 그녀는 이 장면이 떠오르자 회개했습니다. 흉년을 피해 모압으로 이주한 것이 왜 회개의 이유가 될까요? 네. 신명기 28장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요약하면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주겠다. 비를 내리겠다. 풍성한 은혜를 베풀겠다. 그런데 같은 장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흉년이 들 것이다. 그렇다면 유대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을 때 나오미는 무엇을 해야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과 언약 백성 맞나요? 약속한 거 맞나요? 계약 체결한 거 맞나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되는 거 약속한 사이 맞나요? 그러면 순종해야 되잖아요. 근데 불순종했으면 그 불순종에 대한 그 언약이 지켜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흉년이 왔잖아요. 흉년이 온 이유는 뭐죠? 불순종해서 그래요. 하나님과의 사이에 무슨 지금 언약에 문제가 생겼구나. 그리고서 회개하고 주님께 나아가야 했어야 됐죠. 근데 흉년이 들자 뭘 선택했죠? 약속의 땅을 등지고 모압으로 건너갑니다. 내 인생에 문제가 생기고 내 인생이 퍽퍽해졌어요. 사업이 잘 안 돼요. 행복하지가 않아요. 삶이 고단해요. 우리 하나님과 약속한 백성 맞습니까? 문제가 생기면 뭘 해야 되죠? 주님, 저 너무 힘듭니다 하고 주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일단 그게 시작이 되어야 돼요. 그럼 하나님이 왜 그렇게 됐는지 답을 주시겠죠?
나오미는 그 답을 어디서 얻었냐면, 아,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등지고 모압으로 이주한 것이, 주님 곁을 떠난 것이, 신앙을 떠난 것이 이게 진짜 문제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을 떠나 등지고 이방신에게 나아가는, 이방 땅으로 나아가는 그 나오미, 다시 엘리멜렉과 그의 가족들을 하나님이 바라보시면서 이런 괘씸한 가족 같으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 불순종했다라고 내가 알려준 것인데 나에게도 돌아오라는 내가 사인을 준 것인데 이제 나를 영원히 떠나겠다고 그렇게 나를 등지고 가다니 하고 화가 나셨을까요? 이놈들 그렇게 생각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나오미가 회개하고 자신에게 돌아올 수 있도록 계속 부르시는 분입니다. 근데 어떻게 부르셔요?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언제 찾죠? 고난이 와야 찾죠. 고난이 오지 않아도 하나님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떠난 사람이 하나님 찾으려면 고난밖에 답이 없어요. 잘 되면 하나님 떠나니 더 잘 되네 하고서 <laughs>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떠나면 여러 가지 나쁜 증상들이 이제 나타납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요. 나오미가 고난을 잘 이겨내는 거예요. 오늘 말씀 잘 들어보세요. 고난을 잘 이겨내요. 하나님이 속이 뒤집어지려고 합니다. 나한테 돌아오라고 고난을 내렸더니, 아이고 하나님, 제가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잘 버텨요. 남편이 죽었는데 잘 버텨. 아들이 죽었는데 잘 버텨. 하나님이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고난의 강도가 점점점 세집니다. 하나님도 피눈물 나셨을까요? 내 사랑하는 자녀가 고난을 당하는 모습을 보고 아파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놈 하면서 막 때리면서 하하하하 웃으면서 때리는 부모가 있습니까? 가슴이 찢어지고 둘 다 피눈물을 흐르는 거예요. 아니 왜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고난을 겪었으면 이제 나한테 돌아와야 되는데 힘들다고 죽겠다고 죽겠다고 그렇게 버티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너무너무 속상해 하셨을 것 같아요. 드디어 도무지 견딜 수 없는 그 순간에 그때 주님을 찾는 나오미, 그 고난을 통하여 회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시편 119편 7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슬픔과 고난이 얼마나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 곁을 떠난 사람, 부족한 사람은 어떨 때는 매가 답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교훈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품성이 개발되는 것입니다. 근데 나오미의 회개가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회개한 나오미의 이 일이 어떠한 나비 효과처럼 일어났을까요? 룻기 1장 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고향인 유다 베들레헴에 풍년이 들었다라는 거죠. 아까 신명기 28장에서 풍년의 조건이 뭐죠? 순종입니다. 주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유다 베들레헴에 왜 풍년이 일어났죠? 누군가 하나님을 찾고 순종했기 때문이죠. 누가 순종했어요? 모압 땅에서 하나님을 등지고 있었던 나오미가 이제 주님을 바라보고 내가 주님 곁을 떠난 것을 회개합니다라고 했을 때 유다 땅에 흉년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습니다. 회개하자 모든 고난이 사라졌습니다. 왜냐? 고난은 내가 주님께 돌아갈 수 있는 하나의 장치에 불과하기 때문에 주님 앞에 돌아가기로 마음먹은 회개한 이 나오미를 위해서 주님이 다시 유다 베들레헴의 풍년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듣고 회개한 나오미가 주님이 계신 그곳으로 다시 간 것입니다. 우리가 상황을 보고 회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때 회개가 되는 것이죠. 우리 삶이 나아지면 주님 앞에 더 나아갈 거야. 한 명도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이 세상 예언이 성취돼 가는 것을 보면 내 믿음이 자라날 거야. 한 명도 그럴 수 없습니다. 지금 내게 들리는 주님의 음성에 순종해야지 주님의 원하시는 사람이 되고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언제나 핑계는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한 사람의 회개가 얼마나 큰 영향력이 있는가. 나오미의 회개는 유다 베들레헴의 풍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언약을 맺은 백성의 회개를 받으신 것입니다. 신명기 28장의 약속을 지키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 한 사람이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께 마음을 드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장호원교회에 풍년을 허락하실까요? 우리 가정에 풍년을 허락하실까요? 우리의 인생에 고난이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오미처럼 이를 악물고 버텨야 될까요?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저 고난에만 매몰되어서 이 고난을 어떻게 해서든지 해결해 주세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 되게 해주세요 라고만 기도해야 될까요? 주님 앞에 나의 부족함을 내려놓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내가 지금까지 매몰되었던 내 삶을 주님 앞에 드리고 주님이 원하시는 건 무엇인지 우리가 진지하게 여쭤봐야 되지 않을까요? 고통과 절망을 좋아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입에 쓴 약이 몸에도 좋은 것처럼 고난은 우리의 인생에 오히려 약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우리가 하늘 가족이고 신앙 공동체이지만 나의 아픔을 꺼내놓기도 참 민망하고 어려운 그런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든가? 내 마음은 왜 이렇게 절망적인가? 나도 왜 일반 사람처럼 그렇게 살지 못하는가? 그런 분 있으실까요? 죄송합니다. 저는 그 마음을 하나도 헤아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말씀의 근거에서 말씀드립니다. 그 상황과 처지에 바로 그 암담한 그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간절히 주님을 찾을 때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으실 것입니다. 회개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과 가까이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욥처럼 고난을 많이 겪은 사람 또 있을까요? 그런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고통스럽고 절망에 빠진 나의 형편과 처지를 누가 아실까요? 하나님만 아십니다. 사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은 내 처지를 아시지. 하나님은 내 마음을 아시지. 내가 이렇게 힘들어서 끙끙대는 거 주님 아시지. 사실 그것만 알아도 행복한 거예요. 그것만 알아도 이길 수 있어요. 견디기 힘들고 벅찬 일들이 왜 나에게 쏟아질까요? 그 이유는 내가 순금이 되기를 우리 주님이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용광로의 뜨거운 열기를 거치면 순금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우리는 순금인가요? 아니면 불순물이 많이 섞여 있나요? 우리의 삶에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방법은 고난입니다. 고난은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가져가시는 과정입니다. 나를 하나님께 드리고 내가 하나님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고난이지만 고난으로 여겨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내가 그것을 움켜쥐려고 하면 고난입니다. 우리 어린이한테 뭘 줬는데 그걸 가져가려고 하면은 손을 꽉 쥐죠. 예. 와우, 저 꼬마가 얼마나 저런 힘이 셌나 할 정도로 꽉 쥐고 안 놉니다. 우리가 그렇지는 않나요? 주님이 내 삶에서 내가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욥처럼 가져가실 때 고난으로 느껴지죠. 그런데 주신 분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분도 여호와시고 나는 적신으로 태어났습니다.
모든 것이 다 주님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우리 주님이 바라시는 삶 아닌가요? 우리는 그렇게 순금이 되어가고 있나요? 고난의 순간에 자신의 뜻을 포기하고 사람에게 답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